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7월 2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의인의 회중에 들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립니다. 우리들을 통하여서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오늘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들의 삶이 감사로 채워지고 기쁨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본문을 함께 묵상하면서 제자의 도, 제자로서의 삶을 이야기하길 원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세 가지의 제자로서의 삶을 이야기하시는데, 제일 처음에는 자기 부인입니다. 내 생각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내 생각을 부인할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겁니다. 십자가는 내가 마땅히 감당해야지만 될 고난입니다. 바울도 로마서 8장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많은 축복을 보장받는 일이지만은 그와 함께 고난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서의 고난도 역시 내가 감당해야지만 되는 십자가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 그것은 우리들이 예수님의 뜻대로 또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 예수님께 대한 전적인 헌신이 요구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내 뜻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삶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잘못된 제자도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볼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물론 베드로 개인적인 고백은 아니고 제자들의 의견의 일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베드로는 예수님을 정확하게 봤고 또한 베드로의 고백을 바탕으로 교회가 만들어졌고 만들어지고 있고 또 앞으로도 만들어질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런 고백 후에 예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셨습니다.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예수님은 십자가로의 사역으로 방향을 바꾸셨는데 그 십자가로 가는 그 길 자체가 고난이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해야지만 한다는 것을 미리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당하실 고난을 이야기를 하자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하고 강하게 말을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자기 방식으로 이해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인간의 방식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거절하고 항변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하여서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도다, 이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려는 사탄을 꾸짖으신 겁니다. 사탄은 인간의 약한 점을 파고들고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했고, 예수님께서는 칭찬하셨고 베드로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베드로가 아마 그 마음 가운데 한창 교만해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사탄은 베드로를 통해서 그리하지 마옵소서 하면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방해하려고 했다는 겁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렇게 제자의 도를 제시를 하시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제자는 어떻게 살아야지만 되느냐? 예수님과 또 복음을 위하여 목숨을 걸 수 있을 정도의 이 헌신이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삶을 얘기할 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아니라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는 삶, 즉 이 모든 것을 추구한다면은 이 모든 것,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이 모든 것 자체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게 목숨보다 귀한 것은 아닙니다. 때문에 자신의 목숨을 지키는 원리는 뭐냐? 예수님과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이렇게 제자도의 핵심적인 삶을 이야기를 하십니다. 오순절 이후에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증거하고 다녔는데, 바울은 로마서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몇십 년 동안 혹은 꽤 긴 시간 동안 예수님을 소개할 때 제일 어려운 게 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십자가가 이 로마의 그 범죄자들, 특별히 정치범들을 죽일 때 쓰는 아주 그 잔혹한 사형의 방법이라고 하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데 그 십자가를 얘기를 해야지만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에 달려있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저주를 받은 거고, 헬라인들에게는 십자가는 정치범들을 처형하는 방법이고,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전서에서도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것이 십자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자랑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백성들에게는 십자가가 구원을 위한 하나의 길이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8장에서 얘기했던 요 말씀은 예수님이 아버지의 영광으로 다시 오실 때, 즉 마지막 때에 심판자로 오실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이라면 십자가와 같은 그런 당장의 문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부끄러워하지 말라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다는 거죠. 제자의 도는, 제자로서의 삶은 예수님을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에요. 도리어 우리가, 제자들이 예수님의 뜻을 따라 움직이는 삶을 사는 겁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인가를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들을 담담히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용기를 또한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